굿즈 인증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제가 이거 일부러 아직 뒀거든요. 인증하시라고. 원래 바로 내릴라다가 여기 보시면은 트윕 있죠? 트윕에 들어가시면 여기 트위치로 로그인이 있어요. 로그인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저기 뭐냐 마켓으로 들어가서 구매 인증하기를 들어갑니다. 구매 인증하기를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인증을 하실 수 있어요. 인증하고 주문번호 인증, 여기 주문번호 넣고 주문한 사람 이름으로, 그러니까 내 아이디 말고 주문한 사람 이름으로 넣으시고 여기다 인증하시면 주문 일자까지 넣어서 인증하시면 됩니다. 이건 반팔이잖아. 나 근데 이거 맨투맨 샀는데 왜 안 뜨지? 맨투맨 3장씩 샀는데? 아, 여기서 산 거 아니면 구매하기를 한 번 더 눌러야 떠요? 그러니까 잠깐만. 마켓에서 구매하기를 눌러서, 아, 이러면 뜨는구나? 아, 이러면 추가가 되는구만. 구매 인증하기. 그럼 나는, 아, 맞네. 이거 딱 주문했을 때 그때 뜨네. 11월 19일날 주문했다고 뜨네. 오케이. 아직 인증 안 했어요. 저는 제 거. 아무튼 저기 가서 저렇게 인증하시면은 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됐다.